청순 드라마. 돌리지 마, 돌릴 수 있어.
오! 됐다. 아, 씨발 뭐야?
됐다. 아유.
그다음 그다음 그다음.
에이, 내려 내려.
파울 안 된다.
자, 자, 뒤에 재양 뒤에.
오케이, 현수 거, 현수 거.
확인해 확인해.
아, 쏘리 쏘리.
헤이, 집중. 오케이.
상대 공 좋아.
여기 앞에 안 보여서요. 예.
공 차도 돼.
태우 태우. 카메라 안 보여. 저쪽 가면. 현수 들어가. 오케이, 그다음 그다음 오케이.
재양 형 위치 맞아. 거기 맞아 맞아 맞아.
우리 거 하자, 우리 거.
You are good, you are good.
아니야, 현수 가. 아, 오케이 오케이.
뒤에 좋은데.
Good good.
수성 네 거야. 아, 나갔어 나갔어.
아, 까비. 야, 현수야, 볼 얘기해.
It's good. 그것은 좋다.
그것은 좋다? 지금.
Good 저것도 좋다. 오케이. You're right. 하나, 둘. 와. 수성 바보. 오. 아야. 저 대회 때도 저러고. 안 깔아 좋아.
괜찮아 괜찮아.
다칠 텐데. 저한테 네 친구 맞으라 너. 됐어. 급하게 할 거 없어요.
한 번 더, 한 번 더. Good.
아, 좋아. 근데 이렇게
그다음 아니 우리 거.
공이 어디 갔어? 아.
교체하려면 미리 말해. 그렇지, 좋아. 바짝. 아, nice cut. Nice. 예.
잠깐만 와주세요. 서로 쓰시면은
자영 집중. 오케이. 좋다 수영.
야, 저 새끼 왜 저래 오늘?
진짜. 뭐야, 뭐야.
수비해, 수비해.
아.
수왕 it's okay. 이번호로 괜찮다고 보고.
大丈夫大丈夫. 뛴다, 뛴다. 수성, 수성.
나 大丈夫.
나 사이죠.
집중.
아이 파. 그렇지.
파포, 파포.
좋아요.
에이, 수상, 수황.
좋아, 급할 거 없어.
수황, 수황.
하나 내려, 하나 내려. 나이스 제야.
아, 근데 딱.
나이스!
아, 아, 이거 가렸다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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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힘들어도 집중하자. 이렇게 할 때.
이거 앞에 안 보여요, 지금.
아우, 자꾸 가리네.
아니, 아니.
내 마스크.
화이팅!
그럼 누가 넣지?
에이, 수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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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세게.
제하다, 제하다, 제하다.
계속 가야 돼, 제가. Good, good.
에이, 너무 힘들어.
수성 good.
너무 힘들어.
그러니까. 아, 근데 이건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어. 한신이 오빠, 한신이 오빠.
Good!
오! 오! 이거 안 나왔어요.
바로 교체.
근데 찍었죠.
집중해.
아니, 한시간 밑에 볼 밑, 여기서.
모르겠어요. 이거 확신이 없어.
수비, 수비, 수비. 수비 집중해. 멘트 집중해.
일어나, 일어나.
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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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
공가, 공가.
예, 태호 오른쪽.
영어 오른쪽, 영어 오른쪽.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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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어.
한신이 형, 한신이 형.
발 뻗지 마, 발 뻗지 마, 기다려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발 뻗지 말라고.
아!
없어. 가자, 가자. 가자.
타, 그냥 타.
마무리, 마무리.
오, 뭐야, 뭐야.
Good, good. 다시 수비, 다시 수비.
계속 올려, 계속 올려. 해, 해. 바포, 바포 조심. 그다음. Good, good.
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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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거기서, 거기서.
창근, 창근.
파울 하지 마, 파울 하지 마. 파울 안 돼.
형 안돼, 형 안돼.
아, 근데 잘 꺾긴 했다. 어?
멘트 봐, 자기 멘트 봐.
아, 한시 공 한시 아 한시 기다려 앞에 있어.
오케이, 영호.
형 있다, 형 뒤에 있다, 형 뒤에 있다.
지연, 지연. 됐어, 됐어.
형, 형 사이 켜놓으면 사이 끊으면서.
오케이, 너 한신 거.
발 뻗지 마 기다려.
발만 대, 발만 대. 오케이.
자신 있게 해봐.
오케이. 막 괜찮네. 괜찮아.
나 몰라.
그다음 수비해야 돼.
다시요, 다시요.
그.
야 오케이.
야, go, 야, go. 아!
뭐야?
Good 수비, good 수비. 그다음 오케이.
아, 이거 좀 근데 너무 가려지는데?
그다음.
뒤에 한명 비었다.
아, 우리 수비한 거 있잖아.
방해가.
우리 쪽.
효율 선배.
여기 아니 여기 여기 여기.
안 나와.
예, 나 뒤로, 뒤로, 뒤로. 우리 팀.
아 뭘?
나와, 나와, 나와. 오케이, 그거 지금 돼, 지금 돼.
아니 지금 안.
찬거야, 찬거야 여기. 태호 여기.
제아 형이 나가야 돼요. 제아 형이 나오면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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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어. 가자.
바로 바로.
좋아, 좋아.
아, 정태호 good.
Good, good 수비.
오, 팔 벌써 빨개진 것 같아.
어, 태호 거기만 봐. 그거 아무도 없어. 괜찮아. 가. 아, 하영 good, 하영 good, 하영 좋다.
아, nice.
아니 힘들어. 잠깐만. 네, 지금 바꾸면.
와, 기바. 아, 형 지금 안 돼요. 아, 오케이.
아, 언니 조금 네. 제가 그쪽에 있어서.
앞에 앞에.
두 명? 두 장만? 아, 멈춰줘.
예.
아, 이거 너무 불편하네. 좀 더 하나.
태호 사이드.
로테이션, 로테이션.
하나 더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야, 태호, 아, 태호 왼쪽 가.
손을 일어나서.
오케이, 오케이. Good!
오, 뭐야, 넘어갔어.
좋아, 좋아.
넘어갔어, 공이.
아, 야, 나와, 나와. 오케이. 나 나온 다음에. 좋아, 좋아, 좋아.
아, 이게 손은 안 뺄 것 같아.
아, nice 정태호.
오.
사람 사람 창근 볼. 창근 오른쪽.
태호 하나 태호 나가 태호 하나 나가 태호 나가.
Good. 하야 오른쪽 봐.
형 형수 저자리 저자리 사이 사이. 자르면서 자르면서.
장그령, 재현 뛰어 있어요 있어요 돌아요 돌아요.
그냥 사이 좁혀 사이 좁혀.
아 그래 현생 그래.
예?
바꾸세요 바꾸세요.
조심하세요.
공이 안 보여. 공이 어딨지? 아, 저기 여기 있네, 앞에.
들어가. 태우 들어가. Good.
재현 가운데.
아,
어이.
오케이. 창근 good.
아 창근 good 창근 good. 형 바꿔려요.
넘어진 것 같아. 근데 왜 저렇게 세게 있지?
창근이 괜찮아?
직접 직접 돼.
현재 너도 바꿔.
아 지금 안 돼 2대 0.
아.
진짜 이겨야죠. 진짜 이겨야 돼. 에이 에이 집중해 집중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
재야 오른쪽 가고 현수 내려와.
형수 형.
창근!
창근 뭐
가.
태호 형 Good.
Good, 좋다 좋다.
키퍼 오케이.
그다음 계속해. 오케이.
끝까지 끝까지 끝까지. 노파 노파. 마크 마크. 오른발이다 오른발이다.
오케이. 태호 좋아. 수비 좋아.
멈추고 멈추고.
어 현수 good.
Nice.
Good good.
Hey hey.
안돼. 그다음.
Nice.
나이. 야, 오케이.
Go.
안돼. 천천히.
왼쪽이다 왼쪽이다. Nice.
Good. Good. 가자. 조져. 그냥 조져.
에이.
괜찮아 괜찮아. 그다음 수비하자.
화면이 잘 안 보여.
한 명 같이 와줘. Good.
있어 있어.
Good.
Nice.
에이. 잡아. 오케이. 예. 그다음 수비. 그다음 거 그다음 거.
장그령 천천히. 현성 떼요 떼요 안 가게.
현수가 천천히 천천히. 야 우리 갈 필요 없어. 이거 있잖아.
재현
야 현수 들어간다. 현수가 오케이. Good. 끝. Good.
뛰면서 뛰면서. 상대 들어가고 하자.
현수 준비, 현수 준비.
싸워도 돼요, 싸워도 돼요, 싸워도 돼요.
보내, 버려, 차, Good! 그 다음 거, 그 다음 거, 천천히, 천천히.
기다려, 기다려.
오케이, 쳐. 오케이, 오케이, 우리 거, 우리 거.
정태호 판단, 판단.
코너킥이에요.
야, 집중해, 코너킥. 아예 우리 거.
와!
다시. 집중하자.
괜찮아요? Good, good.
아,
그 다음, 그 다음, 그 다음.
잠시만요. 77번, 89번 잠깐만 볼게요.
내려. 오케이, 술 바꿔.
얘 놓쳤다. 에이. 괜찮아, 괜찮아.